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책으로 백사십삼 쪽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은 혹시 추석 명절 때 나훈아 쇼를 보셨습니까? 어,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어, 저는 이번에 말씀 준비를 하면서 그 나훈아의 신곡 중에서 한 곡이 생각났습니다. 바로 테스 형이라는 그 곡이었어요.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 가사에 보면은 이 나훈아가 그 소크라테스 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나는 모르겠소. 테스 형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 형 하면서 막 그 소크라테스 형을 막 부르는 그런 가사입니다. 어, 제가 그 가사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쩌면 우리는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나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진짜 나는 누굴까? 진짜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에게는 어떤 잠재력이 있을까? 지금 우리 은지가 이렇게 활달하게 우리 앞에서 찬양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 모습이 은지의 모습의 전부는 아닐 거예요. 은지에게는 또 다른 모습도 있고 또 다른 잠재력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 보여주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고 여러분이 모르는 다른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평생 동안 가면을 쓴 채 그 가면이 진짜 내 모습인 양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 진짜 모습을 찾으셨습니까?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해 주시고 싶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진짜 우리의 모습을 찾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어, 연속극에 보면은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자라고 있는데 능력은 대단한데 많은 제약이 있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청년이 재벌가의 딸이고 재벌가의 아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연속극 같은 걸 보면서 아, 그 비밀이 밝혀지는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비밀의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비록 너무나 많지만 알고 봤더니 우리의 친아버지께서 세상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은 잃어버린 당신의 자녀들을 찾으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찾으시고 말씀하시기를 상처투성이이며 제약 덩어리인 우리를 끌어안으시면서 누가 뭐래도 너는 내 자녀다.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만들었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내가 너를 사랑하며 세상 그 무엇보다도 내가 너를 존귀히 여긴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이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사는 것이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것입니다. 참 빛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그분 안에서 우리의 진짜 존재가 무엇인지를 알고 겸손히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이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분의 권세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참 빛이신 그 살리는 빛이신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알아보고 그 빛에 대해서 증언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지금 우리의 입술이 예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라고 증언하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보낸 자가 찾아옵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아멘. 종교 지도자들이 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묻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다. 이 대답을 듣고 싶은 게 아니고 내 정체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이기에 엘리야 같은 옷을 입고 세례를 베푸냐는 것입니다. 네가 구약에서 하나님이 예언한 그 메시아냐고 지금 이 사람들이 보낸 자가 종교 지도자들이 묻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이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읍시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아멘. 이 요한의 대답을 보면은요, 지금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그리스도라고 생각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지금 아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또 묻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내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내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아멘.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자랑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내가 혹시 무슨 선한 일을 할지라도 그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우리는 예수님을 높이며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와 같이 자기 피알 시대에 나를 높이며 나를 자랑하는 시대에 어떻게 우리는 자신을 낮추면서 이렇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참 빛이신, 살리는 빛이신 그분으로 인해서 내 존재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약해질 때에 그분의 강함이 나를 통해서 일을 하고 나의 미련함 앞에 하나님의 지혜가 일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진짜를 아는 자는 자기 힘으로 살지 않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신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힘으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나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내일 일도 알 수 없는 우리의 힘으로 사시겠습니까? 저는 절대로 제 힘으로 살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저는 아버지께 붙어서 살 것입니다.
오늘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러면 내가 엘리야냐? 이 말은요, 구약 말씀에 근거한 겁니다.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큰 구원의 날이 오기 전에 내가 엘리야를 이 땅에 보낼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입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말라기 사 장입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이 엘리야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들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막혔던 그 관계를 풀어주는 다리를 잇는 역할이 바로 이 엘리야의 역할입니다. 이 역할을, 이 사역을 누가 하셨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없이 함으로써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엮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지금 말하는 거예요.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나는 그 예수님의 사역의 증언자일 뿐이다. 나는 빛의 증언자일 뿐이라고 세례 요한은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빛이라는 거는요, 그냥 보면 아는 겁니다. 여기 빛이 이렇게 켜져 있지 않습니까? 이 빛을 그만 보면 알아요. 그런데 이 빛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빛을 보지 못하는 자는요, 눈이 감긴 자입니다. 소경은 이 빛을 보지 못해요. 그런데 살리는 빛, 참빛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세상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건 무슨 뜻입니까? 세상에 지금 눈이 감겼다는 거예요. 소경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빛의 증언자인 그 빛에 대해서 설명하는 세례 요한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 빛을 거부합니다. 왜 거부합니까? 빛이 임하면 우리의 어둠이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이 어둠, 빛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빛의 증언자로 부르셨습니다. 빛을 거부하는 곳에 우리를 보내십니다. 빛에 대해서 증거하라고 저와 여러분을 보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요, 하나님의 사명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어리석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와 거지 나, 나사로는 죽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에 그들이 사는 곳이 다릅니다. 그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부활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살아났고 한 사람은 사망의 부활로 살아났습니다. 사망의 부활로 살아난 이 부자가 이 아브라함에게 청합니다. 저 거지 나사로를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내 형제들에게 보내서 그들은 제발 나 있는 곳에 오지 말라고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 아브라함이 뭐라 그럽니까? 그들에게는 선지자가 있다. 그들이 선지자의 말을 들으면 그들은 이곳으로 오지 않고 영원한 영생 생명의 부활로 살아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 부자가 말하기를 아닙니다. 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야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할 겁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그들이 지금 이 땅에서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 할지라도 그들은 나를 영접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내 삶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셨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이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만이 아니고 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 나사로까지도 죽이려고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은 빛의 증언자인 저와 여러분의 그 증언을 통해서 돌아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세례 요한은요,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나마, 나는 다만 그의 증언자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또 뭐라 그럽니까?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선지자가 아니냐고 또 묻습니다. 오늘 주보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아멘.
아멘.
구약의 말씀에 근거해서 지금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묻는 거예요. 네가 엘리야가 아니냐? 그러면은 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선지자냐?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냐? 모세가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땅에서 우리를 구원해 냈는데 지금 네가 그 선지자로 와서 우리가 지금 로마의 속국으로 있는데 우리를 구원할 그 선지자가 바로 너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이 말에 세례 요한은 나는 그 선지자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이런 기대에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그 선지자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누구냐, 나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본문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 역시 세례 요한이 지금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같이 광야에서 다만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하고 있지만은 이 스피커를 통해서 여러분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례 요한은 나는 다만 이 소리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라는 거예요. 이 말씀 역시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보 네 번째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번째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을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을 때예요. 이때에 하나님은요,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너희가 너희 죄악이 사함을 받고 너의 노역의 때가 끝났다 하시면서 해방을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해방돼서 고국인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려면 광야, 거친 광야를 지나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약속하시기를 그 광야길에 내가 선지자를 보내서 그 길에 내가 여호와의 길을 낼 것이고 사막을 평탄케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기를 나는 참빛이 아니고 나는 그 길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는 참빛이요 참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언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빛이요 참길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낮아진 골짜기는 돋아질 것입니다. 우리의 돌 같은 우리의 마음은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외쳐야 됩니까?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고 있지 않습니까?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고 너는 외쳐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이 영원하다고 너는 외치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이 말씀에 제가 또 어, 생각나는 유행가 가사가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조용필이라는 가수인데 이 가수가 뭐라고 지금 외치고 있습니까? 난 아니야, 꽃이 아니야, 해저물면 시들어버리는 그런 꽃은 싫어, 난 아니야. 여러분 생각납니까? 세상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은 꽃과 같다, 우리 인생은 풀과 같다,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데 세상은 나는 그런 꽃 싫어, 왜 내가 시들면 해저물면 시들어버리는 그런 꽃이냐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존재가 한계를 가진 존재요, 풀과 같은 존재요, 그림자와 같은 존재요, 꽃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오늘 성경은 기록하기를 여호와의 기운이 우리에게 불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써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 이 땅에서는 풀과 같고 한낮 해에 시들어버리는 꽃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아는 귀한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는요, 이 영원한 말씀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주보의 세 번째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증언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증언해야 되고 무엇을 외쳐야 됩니까? 우리의 사명은 나는 비록 풀과 같고 나는 비록 꽃과 같으나 영원하신 그분으로 인해서 이제는 영생하는 존재가 됐고 그분의 힘으로 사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외치는 겁니다. 나를 살리신 영원하신 복음의 말씀을 우리는 외치는 겁니다.
아멘.
예, 첫사람 아담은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아담을 쫓아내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인해서 너를 구원할 것이라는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은 첫사, 첫 아들 가인을 낳습니다. 이 가인을 낳고 아담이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고 말합니다. 아마 이 아담은요, 이 첫 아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일 줄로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이 둘째 아들을 낳습니다. 이 아들의 이름을 아벨이라고 짓습니다. 이 아벨이라는 뜻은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 아무것도 아닌 자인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가인은 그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아벨을 죽음에서 건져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동생을 죽인 살인자, 하나님께도 반항하는 그 가인, 마땅히 죽어 마땅한 그 가인에게 이마에 표를 주시면서 그 가인을 살려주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의인이었던 예수님을 죽이심으로써 가인과 같은 저와 여러분을 살려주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내가 여호와의 기운이 우리 안에 불므로써 여호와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써 예수님 아니고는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를 아는 저와 여러분의 이 산 제사를 통해서 지금도 세상을 살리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또 물어 이르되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예, 지금 세례 요한이 말에 유대인이 지금 묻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면서 왜 지금 세례를 베푸냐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입교할 때 그 입문 의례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또 세례를 베풀 때는요, 종말론적인 삶을 가르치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유대인들이 이 세례 요한에게 묻기를, 내가 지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그런 말씀을 선포하면서 왜 종말론적인 세례를 네가 아무것도 아닌데 그 세례를 베풀고 있냐는 것입니다. 이것도요, 구약 말씀에 근거해 있습니다. 우리 주보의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예수님은요, 우리의 존재 자체를 바꾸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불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세례를 주셨습니다. 지금 요한이 왜 물 세례를 주고 있습니까? 우리를 물로 씻는 것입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것이고, 요한이 주는 세례는 회개하는 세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제 새 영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실 것입니다. 즉 우리의 굳은 마음, 하나님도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반응하지 못하며 이웃의 소리에도 반응하지 못하는 우리의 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마음밭을 부드러운 밭으로 바꿔주셔서 하나님과 세상에 응답하는 자로 저와 여러분을 바꿔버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가 믿는 우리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화목케 하러 오신 엘리야이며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선지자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또 누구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너는 누구냐고 물을 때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그 아까 그 가사에서도 그 테스라는 그 가사에서도 나이가 칠십이 넘어서도 뭐라고 호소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무엇인지 내가 누구인지 모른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심으로써 우리는 어린아이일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아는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빛의 증언자이며 하나님의 사명자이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준비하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아멘.
참 빛이요 살리는 빛 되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세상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가 오백이 장 부르시면서 네, 우리 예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입니다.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